네, 그랍톡탄 여러분, 안녕하세요. 독학로의 독학로에 의한 독학로를 위한 태국어 학습 채널, 네, 피모쌤 채널의 피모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새롭게 배울 다섯 개 단어들 한번 이렇게 알아볼 텐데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어부터 원어민 발음의 발음으로 한번 들어보실게요. 끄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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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어 이렇게 단모음으로 끌어온이라고 예, 발음해 주시면 평성이죠. 예, 코를 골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마치 우리 의성어 있잖아요. 예, 의성어라고 해서 뭐코골때뭐 뭐 드르렁 드르렁 우리 한글은 이렇게 하지만 어, 태국에서도 이렇게 끌어온 끌어온 하고 어, 그런 소리를 내서 의성어에서 온게 아닌가라는 추정을 해보고요. 어, 우리 코는 언제 골까요? 자면서 콜, 코 골다라고 하는 그 어떤 표현을 해보고 싶은데. 자면서 코골다 라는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일단은, 자다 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되는데, 자다 라는 단어 뭘 넣어볼까요? 우리, 넌 랍. 자, 일단은, 넌랍 하면은, 요게 이제 잠을 잤는데 들은 겁니다. 그래서, 잠을 든 상태까지고, 우리 자면서 코골다는, 네, 예, 넌 하고, 아이고, 끌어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넌 끌어내시면, 넌끌어 단몸이니까, 하시면, 자면서 코를 골다가 됩니다. 코를 골았는데 소리가 크다. 한번 만들어 볼까요? 소리가 크다. 네, 사운드에 해 당하는 소리는 뭐였을까요? 씨양, 씨양 하시면 소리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게 크다라고 해서 우리 낭이라고 해서 씨양당, 씨양당이라고 하시면 네, 소리가 크답니다. 그러니까 코를 골았는데 소리가 크게 골다가 됩니다. 한마디로 크론스 양당이라고 하시면 크론스 양당 요게 코를 심하게 골다가 되겠죠. 크게 마찬가지로 이거 우리가 끄론이라고 발음을 하지만 그냥 꼰이라고 네, 꼰 꼰이라고도 들립니다. 자 다음 단어 아참요거 식사하시는 분들한테 살짝 거부감을 주실 수 있는 그런 단어인데 한번 원어민의 발음 들어봐야겠죠. 들어보실게요. 네, 떳, 떳이라고 발음하시면 이거예요. 네, 방귀를 끼다 또는 방귀라는 어떤 우리 살면서 생리현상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것도, 음, 그냥 떳 하면은 우리 방귀라는 표현이 있지만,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도 완곡죠 완곡하게 좀 돌려가지고 방구라는 것보다는 이런 표현이 있어요. 요거, 요거 우리 읽어드리면, 바일롬, 그죠 바일롬, 바일롬 하면은 이 바이 요 녀석이 뭔가 배출하다, 뭐 발설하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배출하다. 롬 하면 우리 바람이었으니까 바람을 뿜다가 됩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뿜다도 되겠죠. 예, 뿜어내다, 뭐 뿜다. 그래서 또 하고 동의어를 좀 예의 바르게, 좀 정중하게 표현한다면 바일롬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바일롬 여기 어, 바람을 내뿜는 게 되겠죠. 어, 근데 우리 어, 솔직하게, 그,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바, 그, 생리현상 이게 나오면, 냄, 냄새가 나잖아요. 아, 참, 말씀드리기 뭐하네. 냄새가 날 때, 대부분 좋은 냄새는 안 나잖아요. 그래서, 아, 오늘 방송 양해 좀 해주세요. 그냥, 네, 터놓고, 예. 네, 뭐, 우리 솔직히 방구도 튼다고 하잖아요. 예, 네, 여러분들과 저도, 여기 계신 분들하고는, 또, 텄으니까, 네, 피모하고 텄으니까, 한번, 요것도 한번, 자신있게 말씀드려보면, 우리 악취가 나다, 또는, 뭐, 고약한 냄새가 나다라는, 요게 있었어요 요거 단모음으로 맨맨 하면은 어, 냄새가 고약하다니까 또맨 하시면 고약한 방구가 되는 겁니다 네. 근데 우리 만약 예를 들어서 농담으로 향기가 나다라고 해서 <laughs> 할 수도 있겠죠 농담으로 또험 하시면 우리 험 요게 험 향기가 나다라는 뜻이 있으니까 향기라는 뜻이 있으니까 또험 하고 농담 삼아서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코를 뭐 심하게 골다라고 해서 소리가 크다 있죠. 네, 소리가 크다를 넣어가지고 자또 하고 양당 하시면 이렇게 큰 소리가 나는 그런 어떤 어, 현상이 되겠죠. 네, 시양당 하시면 어, 좀큰 그런 어, 현상이 되겠고요. 또 속이 안 좋거나 뭐 잘못 먹거나 속이 안 좋으면 자주 이렇게 하잖아요. 그 자주라는 빈도 부사에 해당하는 요 boy가 있죠. boy, boy. 이것도 장모음처럼 보이지만 우리 어떻게 발음해야 된다? 단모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단모음으로 그래서 boy 하시면 됩니다. 또 boy, 또 boy 또는 두번 얘기해서 또 boy, boy 하시면 되겠죠. 어 다음 단어도 좀 피해야 할어 그런. 깨끗하지만은 않은 그런 단어인데, 아, 오늘 왜이 단어를 이렇게 하필 이번에 이 단어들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자, 원어민의 발음 먼저 들어보셔야겠죠. 자, 들어보실게요. 르, 르. 르, 르 라고 하시면, 평성으로 되겠죠. 일단, 어, 트림을 하다란 뜻이 있어요. 일단, 우리, 어... 거 가는 거 있잖아요. 콜라나 탄산음료 드시면 그 현상을 태국어로 뭐라고 한다고요? 러라고 평성으로 합니다. 근데 여기에다가 우리 허희, 즉고자음에 해당하는 허가 들어가서 사성으로 바뀌면서 러 한다면 이거 이거 하고 동요했잖아요. 르 또는 진짜로 러라고 하는 의문조사 중에 하나였죠. 그러니까. 이러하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 우리 여러분들 찡러 찡러 많이 아시죠 진짜 정말 이런 표현은 많이 하실 텐데 찡러 찡러 하고 평성으로 한다면 그 이상한 표현이 되겠죠 아 틀음 진짜야 뭐 이런 거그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태국 분한테 찡러 찡러 하고 그냥 의식 없이 만약에 찡러 한다면 아, 아, 듣는 그 태국 분들은 뭐라고 해석을 할까요 머릿속으로? 진짜 틀음 아니면 뭐 틀음 진짜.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기 때문에 성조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게 성조를 좀 지켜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려봤고요 결론은 진짜 정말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한다? 찡러 하고 푹 눌렀다가 그냥 꺼주시면 됩니다. 찡러, 찡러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러 관련된 표현도 그렇게 많이는 없겠죠. 많이는 없는데 뭐 이것도 하다 못해. 러, 양당 하면은 또, 명사로 트림이는 뜻은, 뭐, 쓰셔도 되죠. 음, 명사로 쓰, 쓰셔도 됩니다. 러, 그죠? 그 트림을 했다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러 하셔도 그냥, 음, 뭐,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냥, 만약에 트림으로 만들고 싶어요. 그럼 깐 넣으시면 돼요. 깐 러, 트림 하는 것. 이렇게. 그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 정도로 할게요. 라는. 자, 다음 단어도, 우리 원어민의 발음 한번 들어보실게요. 납이라고 삼성으로 발음하시면, 일단은 수 같은 거를 세거나, 뭔가 이렇게 헤아릴 때 있죠. 뭐, 어디 있뭐 하나, 둘, 셋, 뭐셀 때. 또는, 뭐, 뭐라고 간주하다라고 해서, 납하고, 납하고, 우리 들다. 물리적으로 들다 있죠. 좀 있으면, 이거 짊어지다라는 거할 때도 나오거든요. 요, 좀 있으면 알려드리는데, 납트 라고 하시면, 납트 하시면, 그이 들다돌이 외에, 누군가를 받들다 할때그 들다가 들어가잖아요. 들가 그래서 이때는 어, 신봉하다 또는 믿다 정도 보시면 돼요. 종교 같은 거, 종교 등을 믿다 또는 뭐 신봉하다, 받들다. 받들, 아, 한글이 왜 이렇게 안 써지지? 신봉선이 아니라 신봉하다. 그리고 받들어 총이 아니라 받들다. 네. 대도하는 아재기글를 자꾸 하려고 노력해요. 아재는 어쩔 수 없는 아재인가 봐요. 납트 하면은 어 받들다. 그래서 이 뒤에 주로 종교가 나오겠죠. 납트 사사나라는 종교가 나오면 종교를 믿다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납 하면은 일단은 어드 하고 같이 쓰여서 어, 물론 우리 존경하다라는 뜻이 있는 카오롭 네, 자주 나오죠. 카오롭 네, 하면 이 리스펙트죠. 존경하다. 그래서 카오롭 납트 하고 굉장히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꼭 알아두시면 좋은 어떤 단어들이고요. 마지막 단어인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 단어네요. 이거 원어민의 문장으로 한번 들어보셔야겠죠? 맥. 맥. 네. 맥. 하고 일성으로 길게 발음하시면, 가방 등을 어깨에 메다 또는 짊어지다 라고 해서, 자, 오늘의 다섯 번째 단어였죠. 맥 하면은, 음, 이거는 우리 왜 공사 현장에서 어, 공사하시는 분들께서 등에다가 왜 벽돌이 이렇게 등 뒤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짊어지고 다 가시는 거 있죠 이거 이거를 우리가 어, 뭐라고 한다 백이라고 해요 백 마치 영어의 백이라서 가방에 해당하는 그라바오 라고 이제 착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뭐다 뭐다 뒤로 이렇게 양손 뒤로 이렇게 어, 드, 드는 거 뒤로 받쳐서 드는 거 있죠 요거를 백이라고 하고, 어깨에 매다 짊어지다라서, 공사 현장이나 이런 데서 벽돌 짊어지거나, 뭐, 시멘트 같은 거, 이렇게 짊어질 때, 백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문장 알아봤는데, 다섯, 아, 문장이 아니죠? 단어 알아봤는데요. 그 중에서, 요, 활용 예문도 한번, 원어민의 발음으로 들어볼게요. 어떤 문장이죠? 아, 코좀 골지 마, 시끄러워. 아니면, 코좀 골지 마, 잠못 자겠어. 라고 할 때, 코 골지 마. 태국어로 어떻게 하는지 들어보실게요. 야, 그런. 야, 그런. 그렇죠. 야, 오, 아이고. 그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야, 그런. <laughs> 네. 이 활용 예문은 더 읽어준다는 걸 깜빡하고, 네, 끼어들었네요. 야, 그런. 하면은, 뭐뭐 하지 마, 코골다, 코골지 마. 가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다섯 개 단어를 알아봤는데, 자, 그러면 좋은 꿈들 꾸시고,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이상, 피무였습니다. 안녕!